아이고야. 아까. 와, 나패.
아, 이거 다 올라와.
오!
아, 나이스.
이게 딱 아래 패스 완전 딱 아래 패스 이게.
아, 제가 해달라고요? 알겠어요.
아주 낮게 너무 높아.
제가 한 건데 제가 하면 다칠 것 같아요.
너무 높아 안 돼.
아, 잘 코멘트에서 그랬다 잘못하면 다쳐.
좀 낮게. 오늘 속공대, 속공대, 속공대.
네.
속공대 수비 없을 때.
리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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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. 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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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. 뭐야, 뭐야, 이거. <laughs>
자, 김태 우성이 잘 잡아줘. 볼 넣어줄 테니까.
힘들다. 높아, 높아.
아이고.
빨리, 빨리 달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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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
오는 사람이 없어. 체력이 안 돼. 맞춰주는 사람이 없어.
이번에 이현민 네가 써야지.
오.
우린 작전 없나?
야, 패스가 정확하게.
아, 나이스 패스.
야, 마이너스 4점.
아.
이현민 좀 올라가. Nice three, nice three, nice three.
아. 리바운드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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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.
아이씨. 뭘 못 잡아. 야, 패스가 왜 이래. 압박, 압박, 압박이야, 압박.
뭐야? 뭐야, <laughs> 뭐야?
할리우드. 할리우드, 할리우드. 할리우드. <laughs> 넘어져야 돼요.
야, 오늘 슛감 나이스한데.
어우. 오늘 슛감이 그냥 커리인데, 커리.
왔어, 왔어. 처음엔 좀 안전하네. 이제 마지막에 이제 가만 0점 잡혔어. 야, 커리 같은 애들 막 10m도 던지면 막 그냥 신기하겠다.
3점.
한 번 더. 아. 노트를 야. 어이.
저 레업 좋아, 저기 애써니.
선생님 슛이 좋아해.
아, 뭐야, 점수가 그렇게 안 나.
아, 골 밑에 사람 너무 많다.
짧아, 짧아, 짧아. 자, 수비, 수비, 수비야, 수비.
아이고. 어우, 진짜 잡았다.
아, 근데 힘들어, 씨.
어허.
어우.
저, 내가 하는 건가?
오.
집중력, 집중력 좋아.
저거 내 전매트 큰데 저거. 아. 어, 나 안 했네. 어! <laughs>
아이씨. 야. 그 8초인데.
8초.
8초 맞죠? 9초인가? 8초인가?
16초.
아.
오, 오, 좋아한다, 좋아.
나이스 플레이.
아이씨. 나도 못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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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빨리 와, 지금 여기.
어우.
나이스다.
대각 수비가 좀 안 되네.
너무 골밑에 밀려 몰려있어. 골밑에. 예, 다 센터들이니까. 파프 있고, 다 덩치 큰 애들이니까.
아, 그렇네.
아무래도 좀 느리고, 버티는 힘은 좋아하겠다. 아, 해결해.
나이스.
오, 오, 넘어지는 거 멋있었어. 아,
나이스 플레이.
아, 기석이 잘한다.
<laughs> 자, 수비, 수비 좀만 더, 좀만 더 압박.
어, 좀 마무리가 아쉽네.
자, 달려, 달려, 달려.
그러니까.
1대1.
몸은 되게 잘 쓰는 것 같아.
나이스.
오. 아, 나 형님 나가시는 줄 알았네, 저쪽으로. <laughs> 저 문으로 나가시는 줄 알았어.
자, 분위기 좀만 더 올리고.
아, 힘든데? 진짜 힘든데, 이거.
자, 수비, 수비 막어, 일단 막어. 왜 안 막어, 막어.
맨손으로. 진짜.
막아줘.
어우.
아니,
나이스 스틸.
와,
오늘 허슬
준호, 달려, 달려!
현민이 형!
hustle play.
<laughs>
Hustle play.
MVP!
아, 오늘 hustle play 왕이네.
자, 여미죠, 여미. 자,
Hustle 하나 하면 줘야죠. 아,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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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hustle 하나 했는데.
아, 또 멋진 수비 뒤엔 또 멋진 공격 하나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 원래 멋진 수비 하나 하면 딱 포인트 갖다 주는데.
현웅이가 너무 빠르니까 컨트롤이 안 돼. 이거 너무 <laughs> 스피드 빨라. 공을 집어 던지고 와.
아.
뭐야 또 이거 뭡니까? 앞에 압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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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어이씨, 뭐?
이번엔 다리 풀렸다.
진짜 지치겠다. 아니, 나도 지치지.
지쳤다, 지쳤다.
혼자서 몇 번을 슛을 오늘 30개.
다리가 무겁네.
자, 세트 오펜스에 세트. 야야.
오늘 슛을 한 30개 던지지, 나중에 진짜. 한 30개 맞잖아.
급하게 안 해. 여유 있잖아, 우리.
30개가 뭐야.
다리 무겁.
힘들지, 씨. 저거 진짜. 하든 또, 씨, 그렇게 못 뛰는데. 안 뛸 수가 없고, 또 맞잖아.
응.
팀이 또 이런 성적 안 뛸 수.
어우, 진짜.
외곽에.
어우.
와, 와, 이번에 마무리됐다.
아, 저거는 되게 좋다.
와.
어우, 씨.
나를 갖다 공격 안 했으면 나를 딱 잡아. 이번 나를 갖다 안 했어.
김현민한테 1대1로 대항을 하는.
아, 급이 맞는 사람한테 말을 아니잖아.
아, 나한테는 안 했어.
아유, 뭐.
나한테 해봐야 뭐 하겠니?
집중력, 집중력, 기성아, 살살.
해봐죠. 잘해야 본전인데, 뭐.
170한테 해서 뭐 하겠니?
그러니까, 잘해야 본전이니까. 못하면 망신이고.
그러니까.
아, 차이가 많이 안 나.
한번 또 따라주셔야지. 아, 터져야 돼.
아, 이제 너무 안 들어간다, 이게.
아, 안 터져, 안 터져. 안 터져. 아, 또, 돌격대장, 돌격대장.
야, 수비, 수비!
아, 나 다리 풀렸어.
아, 돌격대장. 이게 마음대로 몸이 안 따라줘, 마음대로.
다리하고 드리블이 따로 노네.
오! 아! 어시스트 하나 놓쳤네, 어시스트 하나 놓쳤어.
잘 졌다. 아유, 마무리가 아쉽네.
아, 저거 좀 한번 배워야겠네. 스쿱 샷 이런 걸 좀 배워야겠네. 유튜브 보고.
아, 왜 안 올라가?
커리가 해결.
아.
스톱, 스톱, 스톱. 현웅이는 무빙하고 잘 안
앤서니가 좀 해결해야지. 앤서니. 앤서니, 아.
앤소니.
돼. 스텝!
아, 너무 무리다.
몸이 너무 뒤로 가 있어, 뒤로 너무.
올라가.
1번!
나이스 패스. 올라가야지. 아, 더 쓰면 되는데, 뭐. 아.
좀 배우면 잘할 것 같은데.
키가 지금 한 81,
기본기도 좀 있는 것 같긴 한데.
자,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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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
80 넘잖아. 86 정도, 5, 6, 85 정도 될 것 같은데.
이번에 다리가 무겁다.
아, 형님도 힘들네.
다리가 무겁.
상거리 형 다리가 풀렸어.
저 숫자가 별로 많이 안
커리! 아.
지금 엄청 뛰었는데 점수가 지금 맞지? 어? 점수도 많이 안 나고 엄청 뛰었는데 지금.
One shot 없어.
아니, 두 팀 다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 지금.
야, one shot, one shot, one shot, 우리 one shot!
체력이 떨려서 이게 애들 슛이 안 되는데 좀 힘들어.
이제 체력 싸움이다, 이제.
자, 10초!
다들 직장인들이 체력이.
야, 왜 다 몰려있어?
5초!
몰리지 마!
에헤이.
왜 안 들어갔어?
들어가도 안 돼.